지금 이 영상을 변비이신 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 변비는 진짜 빨리 해결하셔야 합니다. 이게 단지 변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신체에 각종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첫째로 장내 독소가 축적이 되고 이게 전신 건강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변이 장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유해균이 증식하면서 암모니아, 인돌, 황화수소 이런 독성 물질을 발생을 시킵니다. 이게 장기화되면 대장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또 이 독소들이 장벽을 통해서 혈액으로 흡수가 되면서 신체의 간과 신장 이런 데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만성 피로, 뭐 두통, 피부 트러블들의 원인이 이 변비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딱딱한 변이 이 장을 통과하면서 장 점막에 되게 미세한 또 상처를 입힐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장누수 증후군의 원인이 또 될 수 있습니다. 면역력도 떨어지고 알레르기도 잘 생기고 자가면역 질환 위험이 올라갑니다. 마지막 빨리 해결해야 될 세 번째 이유는 변비로 인해서 장에 가스가 차게 되면은 복부 팽만감이 심해지고요. 소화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져서 식욕 부진, 메스꺼움, 속쓰림 등의 증상을 또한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변비는 그냥 배변에 뭐 불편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우리 몸의 소화기계, 뭐 순환기계, 면역기계에